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판은 완성된 모루에서 시작합니다. 카사딘, 닐라, 쉬바나가 나왔고요. 회색 구슬에서 워윅이랑 제이스가 나왔습니다. 일단은 십 원 이자부터 받아줍니다. 자, 블리츠로 선봉대를 받아주면서 이러면은 딜러 라인으로 사냥꾼 쪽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메타에서 워윅이 버프를 받았었죠. 그래가지고 워윅 reroll deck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워윅 reroll deck을 하려면은 이제 아이템 각이 받쳐줘야 되기 때문에 템 나오는 거 보고 정해줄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조개 하나. 이번 판은 원템판이네요. 자, 골드 증강이고요. 일단은 서리 문장이 지금 상황에서는 괜찮아요. 자, 이러면은 서리 문장 먹어주겠습니다. 퇴보를 골라줍니다. 일단은 지금 필드가 그렇게 세진 않아서 레벨업은 하지 않을 거고요. 이십 원 이자 받는 쪽으로 갈게요. 서리 문장은 럼블한테 넣어둘게요. 워윅템인 뭐 구인수나 피바라기 수은 거결이 하나도 안 나왔기 때문에 붉은 덩굴 정령 골라주면서 이번 판은 워윅 reroll deck 안 돼요. 레벨업해서 서리 쪽으로 가야 되는데 덩굴 정령을 이따가 뭐 바루스한테 줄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서리 문장을 먹었을 때 올라프, 나서스, 바루스 조합은 팔 레벨에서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래서 팔 레벨에서 사코 이성 한두 개만 되더라도 반등이 확실히 가능하니까 초반에는 조금 맞아줘도 됩니다. 그냥 깔끔하게 삼십 원 이자 받아줍니다. 상대는 돈벼락이고요. 자, 우리 워윅이 그래도 블리츠 한 마리 정도 잡아주는 거 좋았습니다. 자, 가장 깔끔한 거는 이제 오연패를 하면서 체력 관리가 살짝씩 되는 겁니다. 자, 땜질 골라주고요. 자, 필드 전부 다 정리해주면서 사십 원 이자 받아줍니다. 돈이 많은 판에서 팔 레벨 조합을 하실 때에는 전투 증강이 짱입니다. 초밥에서 아이템은 비에프가 가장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갈리오 비에프를 먹어오겠습니다. 올라프 바루스 템을 챙겨줘야 되죠. 올라프 아이템으로는 이제 뭐 피바라기, 스테락, 밤끝, 바루스 딜템으로도 인피나 뭐 거학, 죽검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몇 개가 나오든지 소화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첫 초밥에는 최대한 많이 필요한 템을 가져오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서 비싸면 더 좋겠죠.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이 왼쪽에서 잡을지 오른쪽에서 잡을지인데 왼쪽 라인이 이성이 조금 든든하고 허수아비도 있었죠. 이러면은 오른쪽으로 옮겨주는 겁니다. 자, 피바라기까지 만들어주고요. 자, 이러면은 모데카이저 잡아주면 좋죠. 일단은 왼쪽에 있었으면은 허수아비 때리면서 절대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한 마리 잡아주는 거 좋습니다. 자, 일단은 서리 상징을 먹었기 때문에 서리 챔피언. 그러고 나서 그냥 나서스랑 바루스 올리면 끝입니다. 브라이어가 잘 나온다면 써줄 수가 있고요. 다이애나가 나왔을 때에는 워윅을 빼주시면 됩니다. 자, 원래 서리 상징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연승도 쉽게 가능합니다. 근데 연패 이후에 반등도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이제 서리 문장을 먹었을 때에는 순방이 굉장히 쉬워요. 서리 문장을 하나 더 먹게 되면 구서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일 등까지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비에프, 연운, 벨트가 나왔고요. 연운은 당장 쓸 데가 없어요.
일단은 골드 획득해주고요. 연운을 돌려줍니다. 어, 비에프 나온 거 좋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에프는 계속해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뭐 세지려고 한 건 아니지만 이제 육 레벨 되면서 어느 정도 세졌습니다. 자, 이겨주네요. 이러면은 이제 연승을 이어가는 게 좋긴 합니다. 전투 증강 골라야 합니다. 삼 번이랑 이 번 돌려줄게요. 큰 꾸러미로 가겠습니다. 이제 나서스랑 바루스, 올라프 세 명의 챔피언한테 템이 다 들어가면 좋기 때문에 템은 많을수록 좋아요. 일단은 라이즈가 나왔기 때문에 용병으로 사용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징크스로 사냥꾼을 받을 수가 있고요. 바루스 아이템을 생각하면은 인피 괜찮죠? 그러면은 스테락에다가 인피 트위치로 갈게요. 어, 지팡이를 돌려주겠습니다. 지팡이는 당장에는 필요가 없어요. 후반 가면 뭐 다이애나한테 필요하긴 하고요. 일단은 뭐 적응형 투구를 만들 게 아니라서 아껴주겠습니다. 쉔이 이성작이 되는데 일단은 붙여줄게요. 카르마 질리언 사주고요. 자, 워윅 아이템을 빼주면서 카르마를 라이즈 대신에 올려주면서 질리언으로 시공간을 받아주겠습니다. 트위치한테 붉은 덩굴 정령 주고 워윅한테 피바라기 스테락 주겠습니다. 일단은 바루스 아이템은 끝이 났습니다. 서리 문장에다가 인피랑 덩굴 정령 주면 되고요. 올라프 아이템은 피바 스테락, 남은 한 자리를 거결이나 밤끝 아니면 스테락 하나 더 빼도 되고요. 그러면은 연운 조개로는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연운 조개로는 이제 나서스템을 봐줘야 될 것 같아요. 올라프랑 바루스 둘 다 에이디 딜러기 때문에 저녁 갑주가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어, 이러면은 벨트 피오라가 가장 무난해 보이죠. 상대 견제하는 의미도 있고요. 벨트 피오라를 가져오겠습니다. 자, 일 단계 집결을 해주긴 할 거예요. 일단은 칠 레벨을 찍어주면서 피오라 올리고 생각합니다. 어, 뇸뇸이가 붙었네요. 이러면은 피오라보다는 뇸뇸이 올리면서 사냥꾼 받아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녁 갑주 만들어주면서 그냥 전부 다 팔면은 딱 오십 원 이자가 가능하네요. 이러면은 거의 조합을 완성했습니다. 이 정도 돈이면은. 그리고 이번 판은 또 올라프 바루스가 빈집이죠. 사실 올라프 바루스를 이제 많이 겹치지는 않아요. 자, 이러면은 우리가 체력 오십사로 들어가기 때문에 사 다시 일에 딱 돈이 아닌 경우에는 굳이 사 다시 일 팔 레벨 reroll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 다시 이 팔 렙 reroll이랑 골드 차이가 거의 십 골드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여유가 된다면은, 그리고 그렇게 겹치지 않는다면은 사 다시 이에 쳐주시는 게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일단은 저 인피 덩굴 정령을 뇸뇸이한테 주고 쓰면 됩니다. 아이템을 거결 하나 빼면 되겠네요. 어, 그리고 구원으로 방템 빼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구원 거결을 다 사용합니다. 그러면은 올라프 아이템이 피바, 스테락, 거결 들어가면 되고요. 바루스 아이템은 인피 덩굴 정령의 서리, 그리고 나서스 방템으로 구원 들어가면 깔끔합니다. 다이애나 아이템은 다음에 생각하면 되고요. 다음 턴에 그냥 팔 레벨 상점을 보겠습니다. 레벨업 한 번 더 눌러놓을게요. 다음 턴에 우리가 체크해줬던 칠설이랑 나서스 바루스만 찾아주면 됩니다. 삼 번은 돌리고요. 이 번도 배치가 깨지기 때문에 별로예요. 주인공으로 골라줍니다. 자, reroll 돌려줄게요.
어우, 다이애나 좋아요. 모르가나 일단 사주고요. 올라프 바루스. 나서스 뜨면 조합 끝입니다. 나서스 나왔고요. 자, 이러면은 조합부터 갈아주겠습니다. 미리 생각을 다 해뒀죠. 자, 그리고 워익 대신에 올라프 들어가고요. 아이템 피바 거결 스테락 들어갑니다. 나서스한테 갑주를 줄게요. 그리고 바루스한테 서리, 정글정령, 인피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팔 레벨에서 reroll은 조합을 완성할 때까지만 돌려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뭐 바루스나 올라프가 페어가 집힌다면 이성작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일단은 일성 바루스 여도 칠서리를 받고 있고 풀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합니다. 이겨주는 거 좋아요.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서리는 팔 레벨의 전성기라서 바루스나 올라프 둘 중에 한 마리 이성작 해주셔야 합니다. 페어가 집혔기 때문에 바닥 칠게요.
이제 우린 하나다.
칸의 견고함 먹어주고요. 나서스도 페어고요. 뭐 하나 찾아야 되는데 나서스가 일단 붙어주네요. 자, 그리고 배치를 이렇게 해주는 이유는 우리 탱커들이 조금 더 오랫동안 살아날 수 있게끔 배치를 해줬고요. 왼쪽에 있는 탱커가 바로 뚫려버리면 이런 식으로 올라프는 앞으로 들어가는데 올라프가 타겟팅이 너무 빨리 돼버립니다. 그래서 가장 단단한 애가 상대 딜러 앞에 있는 게 좋아요. 사실 당장도 구 레벨 갈 수 있기는 한데 가다가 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확실하게 이성작 하고 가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벨트를 챙겨올게요. 어, 스웨인 이성작 좋아요. 황금빛 갑옷은 안 되죠.
그 이상의 가르침은 없다.
돌려보겠습니다. 바루스까지 페어가 집히네요. 자, 상대는 릴보조아 조합이고요. 주문 습득입니다. 근데 아리가 삼성작이 안 됐네요. 나서스가 버티면서 바루스가 캐리해 줄 것 같네요. 서리 조합은 이래서 좋아요. 돌려볼게요.
시간이 진실이엔 화살이 없어.
횡재 먹어주면서 한 번 더 바루스가 붙어줍니다. 이러면은 이제 reroll을 멈출 수 있습니다. 체력이 많이 없었더라면 올라프까지 이성 찍고 순방을 노려야 하지만 체력이 어느 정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reroll 멈추고 구 레벨 각 보면서 일 등 각을 봐야 합니다. 갑주 들고 있는 나서스가 올라프랑 바루스 근처에 있는 게 핵심이고요. 반각을 계속 넣어준 다음에 때려야 합니다. 자, 그리고 서리 조합을 하실 때에는 마적각 있으면 좋지만 그렇게 집착 안 하셔도 됩니다. 힘이 좀 부족할 수 있어요. 아이템은 갑옷 조개가 나왔고요.
당신이 죽는 모습을 이미 보았지.
이러면은 가고일 하나 한다고 생각하면은 비에프 골라주면서 스테락 하나 만들어주고 피바 넣을지 거결 넣을지인데 올라프한테 자체 피해비 있어서 거결로 갈게요.
고통스런 취약점이.
펌핑 시켜주겠습니다. 다이애나한테 피바라기 주면서 한 턴 버텨서 궁 두 번 쓸 수 있게끔 해줍니다. 자, 우리 바루스가 궁극기 가운데에다가 잘 들어가고요. 터쳐줍니다. 이 바루스 터쳐주는 거랑 우리 병사 터지면서 들어가는 데미지가 시너지가 굉장히 좋아요.
상대가 흐웨이 삼성에다가 골렘을 뽑아놓긴 했지만 이겨줍니다. 왜 이기냐면 우리가 전투 증강이 세 개죠. 반면에 상대는 전투 증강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올라프가 앞라인 잡아준 다음에 일단은 스테락 두 개 그리고 거결로 펌핑을 시켜놨고요. 윗라인으로 올라가면서 와, 이거 싸움 구도가 정말 좋았죠. 스테락 브라이어는 좀 못 참겠네요. 가져오겠습니다. 주술만 찾아보겠습니다. 전투 주술 벼락으로 갈게요. 올라프 아이템을 빼주면서 시원하게 삼 스테락 가겠습니다. 그리고 피바거결 다이애나 가면 되고요. 자, 우리 왼쪽에서 골렘이 벌써 죽었고요. 다이애나가 궁극기 두 번을 사용해 줄 것 같긴 합니다. 자, 근데 우리 올라프랑 바루스가 이미 다 뚫어냈습니다. 뛰어주는 거 좋아요. 십 연승 깔끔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전투 증강이 없습니다. 그래서 덱이 아무리 잘 찍히더라도 약해요. 최소 모데까지는 찍어야지 저희랑 비빌만 할 것 같네요. 자, 쉽게 이겨줍니다. 다음 턴에 그냥 구 레벨 찍으면 될 것 같아요. 돈이. 그리고 돌려줄게요. 전투주술 찾아볼게요.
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
어, 찬란함으로 갈게요. 아이템은 도장 모르가나보다는 다이애나 삼 템을 챙겨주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밤끝으로 갈게요. 이게 칠서리 다이애나기도 하고 이성작이 됐을 때 포텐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삼 템을 챙겨주는 게 무조건 중요합니다. 다이애나 궁 한 번 들어갔고요. 두 번째 궁극기 들어가 줍니다. 데미지도 굉장히 세면서 아군 힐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올라프가 뛰어다니면서 딜량 일 등 먹어줍니다. 진보를 그냥 살게요. 저게 다이애나로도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상대도 지금 보시면은 사 마도사에다가 벡스 삼성을 찍어 놓으면서 조합을 굉장히 잘 짜긴 했네요. 나미랑 카르마 전부 다 템이 들어가 있고요. 상대도 굉장히 강력하긴 합니다. 구 레벨까지 찍어놨고요. 다이애나 첫 번째 궁극기 들어가고요. 자, 다이애나 궁극기 한 번 더 사용해줍니다. 어, 좋아요. 자폭 데미지에 상대의 신드라가 터져버리면서 이겨줍니다. 어, 서리 상징이 있어요. 이러면 서리 상징 먹으면서 워윅 한 마리 찾아주면은 구서리 가능하죠. 지금도 이기지만 구서리 되면 변수가 없어요. 워윅 한 마리 찾아볼게요. 무리 생성해줄만 하고요. 아, 워윅. 아, 구 레벨을 찾기 사실 힘들긴 합니다. 어, 상대 갈리오가 삼성작이 됐고요. 자, 그리고 서리 챔피언 뺄만한 게 딱히 없어요. 스웨인 빼고 브라이어 넣는 것보다 그냥 칠서리 받는 스웨인이 훨씬 더 세고요. 이성이라서. 자, 우리 올라프가 윗라인으로 올라가 주면서 신드라 잡아냅니다.
자, 올라프가 피흡템이 없기는 한데 굉장히 잘 버티죠. 자체 피흡이 있고 삼 스테락 펌핑이 됐습니다. 자, 바루스 궁극기에 아, 궁이 너무 늦었네요. 걸어 올라가는 바람에 워웍 체크해준 다음에 돌려볼게요. 한 마리 나오면 그냥 모르가나 빼면서 구서리 해주면 됩니다. 북한의 견고함 해주고요. 상대가 갈리오 삼성으로 앞라인 펌핑이 되니까 조금 더 강해진 느낌이죠. 우리 다이애나 궁극기 한 번 들어갔고요. 다이애나 궁극기 한 번 더 사용해 줍니다. 아, 다이애나 마지막 궁은 안 들어갔네요. 어, 잠시만요. 상대가 조합이 조금 더 세져가지고 이건 워윅 안 나오면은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일단은 형벌 사주면서 reroll부터 해주겠습니다. 자, 똥개 한 마리.
시간이 쏠살 당신에겐 화살.
다이애나 이성작 좋아요. 워윅, 워웍, 똥개 안 나오나요? 아, 안 나오네요. 아이템은 이온 충격기로 갈게요. 자, 여기서 이겨야 됩니다. 못 이기면 좀 쫄릴 것 같긴 하네요. 앞라인, 다이애나 궁극기 두 번째 들어가고요. 뒷라인을 올라프가 벡스를 잡아줘야 되는데 아, 못 잡았어요. 벡스가 굉장히 단단하긴 하네요. 잠시만요. 이거 워윅 찾아야 돼요. 못 이기네요. 할인 사주고요. 제발 워윅. 어, 나왔네요. 자, 이러면 됐습니다. <laughs> 이러면 구설이라서 이제 절대 질 수가 없죠. 나서스 거 빼주면서 서리 들어가고 구원에다가 가고일 그리고 갑주 스웨인 들어가면서 마무리해줍니다. 자, 마지막 전투 보실게요. 아, 아마 첫 궁극기 릴레이에 벡스가 터질 수도 있어요. 벡스가 아 버티긴 했지만 뒷라인 벌써 초토화됐고요. 벡스 정리되면서 뒷라인 다 잡아주면서 우승해주시면 됩니다. 유지. 지금까지 서리, 올라프, 바루스 조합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